성경에 나오는 하느님의 여러 이름들 들어보셨죠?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름은 아마 가장 큰 위로와 소망을 주는 이름이 아닐까 싶어요. 바로 여호와 삼마, 주님께서 거기에 계시다라는 뜻인데요. 이 이름에 담긴 정말 놀라운 반전의 이야기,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근데 시작부터 좀 근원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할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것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려고 친히 거처로 삼으신 그 성전을 도대체 왜 스스로 떠나셔야만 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여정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그 답은요, 선지자 에스겔이 본 아주 충격적인 환상 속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영적으로 이끌어서 예루살렘 성전 내부의 가장 깊고 가장 은밀한 곳까지 싹 다 보여주시거든요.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이 당신의 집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그 끔찍한 이유가 낱낱이 드러나게 됩니다.
에스겔이 뭘 봤냐면요. 정말 기가 막힌, 점점 더 심각해지는 네 단계의 우상숭배 현장이었어요. 이게 그냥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아주 노골적인 배신행위였죠. 이 네 가지 죄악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성전에서 떠나가게 만들었는지 우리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정말 충격적입니다. 성전 북문, 그러니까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러 들어오는 바로 그 입구에 버젓이 질투의 우상이라는 게 서 있었어요. 아마 풍요의 여신인 아세라 여신상이었을 거라고 추정하는데요. 생각해보세요. 하나님의 집에 들어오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의 형상을 먼저 봐야 했던 거예요. 이건 뭐 하나님을 향한 명백한 조롱이자 도전이었던 거죠. 자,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니까요. 와, 이건 더 심각해요. 이스라엘의 지도자, 그러니까 장로 70명이 비밀의 방에 모여서 벽에 새겨진 온갖 혐오스러운 짐승, 곤충 형상 앞에서 향을 피우면서 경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않아 이렇게 속삭이면서요. 백성을 이끌어야 할 리더들이 가장 먼저 어둠 속에서 하나님을 배신하고 있었던 겁니다.
세 번째 죄악은 성전 바깥문에서 벌어지는데요. 여인들이 모여 앉아서 바벨론의 신 담무스의 죽음을 애도하면서 울고 있었어요. 이 담무스가 죽음과 부활을 상징하는 신이었거든요. 아니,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기들을 짓밟은 정복자 나라의 우상을 위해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니? 그들의 마음이 이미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 세상의 신에게 넘어가 버렸다는 걸 보여주는 장면이죠.
그리고 마침내 정말 최악의 배교 행위가 성전 가장 깊은 곳에서 드러납니다. 제사장으로 보이는 25명의 남자가요, 거룩한 성소를 등지고 동쪽을 향해서 태양에게 절을 하고 있었어요.
창조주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그분이 만드신 피조물을 경배한 거죠. 이건 그냥 실수가 아니에요. 우리는 당신과 상관없습니다. 라는 의도적인 가장 모욕적인 선언이었던 겁니다.
이 모든 걸 보신 하나님의 마음 어떠셨을까요? 그냥 화가 나셨을까요? 아니에요. 에스겔서 8장 18절을 보면요. 이건 분노를 넘어선 정말 찢어지는 아픔이 느껴지는 선언이에요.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않고 긍휼히 베풀지도 않을 거다. 그들이 아무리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어도 내가 듣지 않겠다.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이 결정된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성전과 도성은 아무런 힘이 없었습니다. 이 타임라인이 그 비극적인 결과를 너무나 잘 보여주죠. 기원전 605년부터 586년까지 세 번에 걸친 바벨론의 침공으로 예루살렘은 완전히 잿더미가 됐고요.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파괴됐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이방 땅의 포로로 끌려가게 됐죠.
하나님이 안 계신다는 거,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에스겔이 본 환상이 그걸 딱 보여줘요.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 생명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바싹 마른 뼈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였던 거죠. 모든 희망과 생명력을 잃고 흩어진, 완전히 죽어버린 상태. 그게 그들의 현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모든 게 끝난 것 같은 바로 이 절망의 한가운데서 정말 놀라운 반전이 시작됩니다. 심판이 하나님의 끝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 모든 죄악과 배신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당신의 백성과 함께 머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포기할 수 없는 열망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은 정말 말이 안 되는 약속이에요. 하나님이 포로로 끌려가 절망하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전은 무너졌지만 괜찮아. 너희가 흩어져 있는 바로 그곳에서 이제 내가 친히 너희의 성소가 되어줄게. 와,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직접 그들의 피난처, 예배의 중심이 되어주시겠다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위대한 약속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계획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흩어진 백성을 다시 모아서 고향으로 데려오실 뿐만 아니라 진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약속하세요. 바로 그 돌처럼 굳어버린 마음 말이에요. 그걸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새 마음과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다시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새로운 백성으로 만드시겠다는 거죠.
자, 그럼 이 수천 년 전의 약속이 도대체 어떻게 현실이 되었을까요? 이 모든 회복과 새로운 성전, 그리고 새 마음에 대한 약속은요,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벽하게 성취됩니다.
바로 이 부분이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셨어요. 그래서 더 이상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을 수 없게 된 거죠. 이제 하나님은 구약시대처럼 성전 건물에 머무시면서 우리 가운데 계시는 걸 넘어서서 성령님을 통해 우리 각 사람의 몸을 성전 삼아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실 수 있게 된 겁니다. 정말 엄청난 일이죠.
그리고 에스겔서는 이 모든 회복의 정점을 찍는 이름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미래에 완전히 회복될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의 새 이름, 그게 바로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다. 다시는 떠나지 않는 하나님의 영원한 임재, 이게 바로 하나님의 최종 계획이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오래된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성경은 너무나 분명하게 말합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 몸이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요. 그럼 이제 질문은 이거죠. 오늘 나의 마음 성전, 그 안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옛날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혔던 우상들 있잖아요. 이름하고 형태만 살짝 바꿨지 오늘날 우리 마음속에도 교묘하게 자리 잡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는 돈에 대한 집착, 세상이 주는 쾌락과 안정감, 심지어는 하나님보다 더 많은 시간을 쏟는 취미나 관계까지도요. 이 모든 게 우리 마음의 성전을 더럽히는 현대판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정직하게 물어볼 시간이에요. 내 마음이라는 성전의 가장 중심, 왕이 앉는 그 보좌에는 지금 누가 앉아 있습니까? 정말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까? 아니면 다른 무언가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까?
내 안에 하나님이 거하신다는 이 놀라운 진실을 우리가 정말로 믿는다면 우리의 삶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여호와 샴마의 삶, 즉 주님이 여기 계시다는 걸 인정하며 사는 삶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지 마지막으로 결단하는 마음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요, 상황이 아니라 약속을 의지하는 거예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는 이 말씀을 내 감정이나 현실보다 더 신뢰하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둘째, 유혹이 올 때 기도로 싸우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걸 더 사랑하게 만드는 생각이 들 때마다 즉시 기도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영적 습관을 들이는 거죠. 마지막으로 모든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는 겁니다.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직장, 가정, 친구들과 만날 때도 아, 주님이 지금 여기 나와 함께 계시지 라고 인식하면서 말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무너진 성전에서 여호와 샴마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의 성읍으로 회복되는 위대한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이건 돌처럼 굳었던 마음이 성령으로 인해 부드러운 새 마음으로 바뀌는 기적이고요. 또 죄 때문에 떠나셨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제 우리 안에 영원히 함께 하시는 정말 놀라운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이 여호와 샴마의 약속이 오늘 여러분의 삶에 가장 큰 힘과 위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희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격려가 됩니다.